칠백삼십오 번 볼게. 자, 이 방정식 보면은요. 자, 코사인, 사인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자, 얘들이 지금 로그의 이 진수에 들어가 있죠. 진수. 자, 그러다 보니 이 겉으로 봤을 때는 얘는 로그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이 로그 방정식을 먼저 좀 정리해주면 이제 그게 또 삼각 방정식으로 이어질 거예요. 자, 이 로그 방정식도 먼저 정리해봅시다. 좌변, 자, 이로 묶을까요? 이로 묶으면 로그 코사인 x 빼기 로그 사인 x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뺄셈은 나눗셈으로 합칠 수 있죠. 앞에 이가 곱해져 있고 앞에 이 곱해진 거를 진수의 제곱으로 옮길 수 있죠. 이렇게. 맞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 이제 사용 로그 좌변 맞춰줬으니까 진수끼리 서로 같다라고 식 세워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식 세워주면 sin x 분의 코사인 x의 제곱은 삼이죠. 자, 근데 얘가 뭐죠? 이거는 탄젠트를 역수 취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탄젠트 x분의로 바꾸면 되죠. 그거의 제곱이니까 그냥 탄젠트의 제곱이라고 되겠죠? 는 삼 이렇게. 자, 그럼 요거를 정리해주면 탄젠트 제곱 x는 뭐가 된다? 음, 삼분의 일이 되고요. 자, 이거 제곱을 풀어주면 어떻게 되죠? 제곱을 풀어주면은 음, 얘는 어, 루트 삼분의 일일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일 수도 있죠. 루트 삼분의 일은 삼분의 루트 삼이죠. 유료해주면 이렇게. 맞죠? 그래서 이 탄젠트 x 값이 얘거나 얘가 되게 하는 어, x 값을 구하시면 되죠. 이 범위에서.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탄젠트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탄젠트 그래프 그릴게요. 영부터 이 파이죠? 영부터 이 파이니까 그래프. 자, 그려주면은, 자, 이렇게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이 파이, 이렇게 해서 끝나죠? 자, 그럼 여기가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게 하는 거 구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게 하는 x값 구해주면 되겠지. 자, 먼저, 자, 여기 예각인 요 놈부터 구해볼까요? 자, 여긴 예각이잖아요. 그러니까 탄젠트가 언제 삼분의 루트 삼이 되냐면 예각일 때 이거는 육분의 파이죠. 맞죠? 그러면 요만큼이 육분의 파이니까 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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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똑같이 그 길이가 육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파이를 기준으로 여기는 어떻게 보시면 되지? 여기는 육분의 파이만큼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육분의 칠 파이. 자, 여기는요. 여기는 오히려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빼주면 되죠. 맞죠? 그러면은 육분의 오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요. 자, 여기는요. 이 파이를 기준으로 어, 육분의 파이 빼주면 되죠. 그럼 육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뭐가 돼요? x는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음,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이게 되는데요. 그럼 요 네 개가 다 답이 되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로그 방정식을 푼 거잖아요. 이 로그 방정식을. 그러면 우리 뭘 항상 생각해 줘야 돼요? 로그 방정식은 진수 조건, 진수 조건. 얘들이 진수잖아. 진수가 영보다 항상 커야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진수 조건을 여기 써보면 음, 자, 코사인 x가 영보다 커야 돼요. 사인 x가 영보다 커야 돼요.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어? 코사인 x도 양수면서, 양수면서 사인이 양수인 거. 이거 몇 사분면 얘기하는 거죠? 일 사분면이죠. 일 사분면. 맞죠? 즉 우리가 구한 해 중에서 일 사분면에 해당되는 놈만 답으로 인정해줘야 되는 거야. 맞죠? 그게 누구예요? 육분의 파이네요. 그럼 다른 건 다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은 육분의 파이가 되겠다.